오늘부로 감금을 명령한다. 에이, 자식이 어저께 심어놓은 배추 20개를 다 뜯어먹었네. 물 가득, 사료 가득. 이제 얘도 알을 낳기 시작했어. 근데 저 머리를 어떻게 뜯긴 거냐. 여기를 못 닫아줬더니 고양이한테 뜯겼던 뭐한테 뜯겼던 뜯긴 거야. 자식. 에이, 어쩔 수 없다. 감금이다. 감금. 얘가 알을 낳았어요. 바깥에다가. 또 알을 또 어떻게 찾아 또. 요 근방에서 돌아다니던데. 어? 여기가 보금자리네. 배추 20개를 제가 다 뜯어먹었어. 아이고야. 배추 20개를 뜯어먹었어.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뜯어먹었어. 씨. 내가 심는 걸 보더니만 그냥 다 절단을 내버렸네. 다 뜯어먹어버렸어. 그래도 성장점은 안 건드렸는데 얘는 건드려. 아, 얘도 잘할 수 있겠다. 얘는 그래도 조금 남겼다. 아유, 그래도 조금은 남겼다. 아이고 이런. 씨. 이거 벌레가 뜯어먹은 거네 밤사이에. 이거 봐봐. 응? 이야, 씨.
토양상 살충제부터 시작해서 주는 이유가 있구나. 야, 씨. 이럴 수가. 얘 다 뜯어먹어서. 응? 얘는 통째로 도망간 거야? 하, 기가 막히다. 아, 이거 심어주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데. 어?